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라블리 큐브 망고 빙수, 아니 뭐야, 세부 망고 빙수, 예, 필리핀, 예, 망고 빙수, 망고 아이스, 영어로 망고 아이스, 한국말로 망고 빙수. 그다음에 이게 보면은 이제 요래요. 얘는 이제 저기 이제 GS가 파는 거고, 이 만든 지역이 저 외국의 외국, 전남 화순이네. <laughs> 전남 화순. 당이 18g이고요. 이거는 안에는 완전히 이렇게, 예, 이렇게, 이 그냥 뭐랄까, 그냥 이 호남 사람들 인심 좋잖아. 왕창 줘 그냥. 이거 뭐 엄청만, 이게 가격이 한, 이게 한 좀 가격이 좀 나가는데, 이거 그냥 배스킨라빈스 느낌 나면서 먹으면 되지. 더 맛있어 이게. 어? 인심도 좋아 전남 사람들. 예, 어우, 엄청 많아요. 이거 뭐 언제 다 먹어? 응. 예. 뭐 대깨문 동네에서 좀 장사하느라 힘들어 죽겠어요. 아주 그냥 대깨문 동네에서. 아, 짜증나. 내 고향 서울에서 말이야, 타 지역들이 와서 말이야, 어? 네 고향 내 고향 따지고 말이야, 뭐 향후에 만들고 지랄하고 자빠졌어요. 남의 고향 와갖고 네 고향 내 고향 따지고 있어. 애도 아니고. 가을이야 이제. 선풍기 바람도 추워. 더위는 움직이면 땀이 나더라고. 더위는 아마 추석까지 할 거야. 추석까지. 뭐 생놈 거 이제 3개월 뒤면, 이제 2개월 뒤면 겨울이야. 어? 겨울이지 뭐. 쳐다봐 먹는데.
그러니까 한 번에 빼라고 그래, 한 번에. 그 막지 말라고. 그 앞에다 막아놔. 그 차를 앞에다가 막아놔. 기분 나쁘게. 좀 더 앞으로 쭉 빼라고 그래, 한 번에. 그 옆집 왔으면 옆집에 대놔지 왜 우리 집에 대놔. 기분 나쁘게. 처음에 이제 얼음하고 망고를 다 먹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우유가 나와요. 우유. 허연 게 막 기어 나와. 이제 지금부터가 이제 찐인데 좀 맛있어요. 만든 곳은 이제 라벨리가 주식회사 라벨리. 만든 공장은 전남 화순, 화순읍, 예, 전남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거 이름은 세부 망고 빙수. 요 세부가 이제 지역 이름이겠지 이제. 세부 망고. 아, 엄청 떼놓네 이거. 씨. 앞에다가 쳐다봐 먹는데 사람 처음 보나 씨.
중간 지점에서 이제 허연 게 막 나와요. 허연 게. 우유인가 이게? 우유가 나오네. 나오네, 우유. 네, 필리핀 망고. 필리핀의 세부. 이제 맛이 이제 상큼하면서 이제 부드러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맛있어요. 평가하자면은 망고 빙수인데 <clears throat> 배스킨라빈스에 비하면은 이게 더 맛있고 값도 싸고 양에 비하면 거저지. 금액은 한번 유튜브로 한번, 아니 뭐야, 11번 가서 검색해 봐야겠다. 세부 망고 빙수 샤베트, 망고가 25.8%, 내용량이 280ml, 만든 곳은 외국이네. 전남 화순. 맛있다. 마지막이 이제 또 이게 마지막 맨 아래 단계별로 1단, 2단, 3단인데 맛있다, 맛있다 지각각이야.
그런데 걔 친구라고 막 9년까지 다 들어오고 그래서 걔가 보잖아. 엄마가 달라진다.
아따 뭐 엄청 맛있어요. 역시 음식 만드는 건 전라도가 잘해. 인정해야지. 맛있어. 진짜 엄청 손해보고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금액이 얼마나 나갈까 한번 금액은 내가 적어볼게요 한번. 맛있는데 금액은 내가 적어 놓을게요. 예, 맛있습니다. 10점 만점에 8.5점. 예, 감사합니다.